안녕하세요. 조물조물 공예놀이터예요. 이번 시간은 맛있는 햄버거 세트 만들기. 준비물은 클레이, 도구, 공예용 솔, 가위, 딱풀, 목공풀, 미니어처용 컵, 일 대일 에폭시 레진, 종이컵, 나무막대, 파스텔, 감자튀김, 케이스 도안 등이 있습니다. 우리가 만들 햄버거 세트는 햄버거, 감자튀김, 콜라로 구성했어요. 첫 번째는 햄버거 빵 만들기. 노랑, 빨강, 갈색 클레이를 섞어 황토색을 만든 뒤 동그라미 두 개를 만들고 손바닥으로 누르고 손으로 모양을 잡아줍니다. 조금 더 먹음직스럽게 만들려면 황토색에 흰색을 조금 붙여 펴기 기법을 이용하여 빵을 만들면 더 먹음직스럽게 보일 수 있을 거예요. 두 번째는 양상추 만들기. 노란색 클레이, 초록색 클레이를 섞어 연두색을 만들고 그 위에 초록색과 흰색을 반믹스로 섞어주세요. 햄버거 빵 크기의 동그라미를 만들고 손바닥으로 눌러주세요. 양상추 잎을 표현하기 위해 테두리 부분을 손가락으로 눌러 더 얇게 만들어줍니다. 양상추 만들기 완성! 세 번째는 토마토 만들기. 빨간색 클레이로 오백 원짜리 동전만한 크기의 원을 만들고 손바닥으로 눌러줍니다. 비슷한 크기로 네다섯 개 만들어주세요. 토마토 떨어진 모양이 완성되었어요. 햄버거 안에 들어갈 거여서 세부 묘사보다는 전체적인 형태 표현 위주로 해서 누구나 쉽게 따라 만들 수 있을 거예요. 네 번째는 양파 만들기. 흰색 클레이로 손가락만한 원기둥 모양을 만들고 손으로 살짝 누른 뒤 도넛 모양으로 붙여 네다섯 개 만들어줍니다. 다섯 번째는 패티 만들기. 갈색과 빨간색 클레이를 반믹스해서 고기색을 만든 뒤 햄버거 빵 크기의 원을 만들고 손바닥으로 살짝 눌러주세요. 너무 납작해지지 않게. 그리고 난 뒤 공예용 솔로 살짝 찍어주세요. 여섯 번째, 치즈 만들기. 노란색 클레이에 빨간색 클레이를 약간 섞어 치즈색을 만든 뒤 손바닥이나 밀대로 얇게 만들어주세요. 조금 굳은 뒤 가위로 네모 모양으로 잘라주세요.
이제 만들어 놓은 토핑들을 맨 아래 빵을 놓고 원하는 순으로 하나씩 위로 포개 먹음직스럽게 붙여주세요. 맨 위는 햄버거 윗부분 빵을 붙여 살짝 눌러주면 맛있는 햄버거 완성! 선을 내어 접은 뒤 풀로 붙여 만들어주세요. 두 번째 활동으로 감자튀김, 노란색, 갈색, 빨간색 클레이를 섞어 황토색을 만든 뒤 손바닥으로 원 모양을 만들고 눌러 그 위를 솔로 찍어 감자튀김 표면을 모양 내주었어요. 조금 굳은 뒤 가위로 감자튀김 용기 안에 들어갈 정도의 길이로 잘라주세요. 목공풀을 이용하여 감자튀김 케이스에 붙여주세요. 마지막으로 콜라 만들기! 레진을 주제와 경화제 일 대 일 비율로 종이컵에 부어주고 고동색, 검정색, 빨간색 파스텔로 콜라색을 내어 막대로 잘 저어주세요. 그리고 준비한 미니어처용 컵에 적당하게 부어주세요. 얼음을 표현하고 싶다면 디폼 블럭이나 컬러비즈 투명색을 넣어주어도 좋을 것 같아요. 레진은 바람이 잘 통하는 상온에 놓고 하루 정도 말려주시면 잘 굳을 거예요. 짜잔! 완성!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 먹음직스러운 햄버거 세트 메뉴가 되었어요. 진짜 햄버거가 먹고 싶어지네요. 오늘 저녁 메뉴는 햄버거 괜찮을까요? 오늘도 열심히 참여한 친구들 모두 모두 칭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